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수원에 가는 날입니다. 수원이 서울에서 30분이면 가더라고요. 열차 타고. 근데 이제 집에서 서울역까지 1시간이 걸리는? 그치만 어쩌겠어. 가까우니까 당일치기로 가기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친구랑 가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Let's go. 짠.
아, 미안.
됐어. 수원에 도착했고 여기 월화원에 왔습니다. 중국식 정원이라고 하더라고요. 저긴 것 같은데. 근데 진짜 땡볕이라 이 우산이 필수고. 우와. 가보겠습니다. 저기인가 봐.
아,
진짜 예쁠 것 같아. 땡볕에 여기 올 사람은 저밖에 없을 겁니다. 얼마나 예쁜지 봐야지. 너무 예쁜데? 꽃도 펴있고. 저기 무슨 분수? 분수도 있는 것 같은데?
진짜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왜냐? 더워서. 어머, 이 디테일. 드라마 찍을만한데? 와, 이쁘다. 그래, 꽃이 있네요. 우와, 너무 예쁘잖아. 무슨 꽃일까, 이게? 구름도 미쳤다. 꽃이랑. 으, 땡볕이야. 만족.
우와.
물고기 있다.
아, 진짜?
응. 근데 엄청 작아.
어디 있어?
저 금붕어. 엄청 작은 거.
아,
저기 딱 서 있으면,
아,
예쁘겠는데? 저기 서 있어도 예쁠 것 같고.
아, 미쳐버렸잖아. 예쁘다, 예쁘다.
어떤 사진작가분께서 찍어주셨어요.
응.
<laughs> POV인가 봐요. 근데 나 너무 뚝딱거리긴 했는데 기념으로. 오리를 이렇게 가까이서 보다니. 귀여워. 소금쟁이도 있네? 쉬는 거니, 얘들아? <laughs> 정말 날씨가 좋다. 우와, 이런 데도 있는데? 세수하고 싶어. 죄송해. 오, 예쁘다, 예쁘다. 동영상!
대박. 대박 예뻐. 폭포가 너무 예쁜데요? 저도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사진 찍겠습니다. 뚝딱이. 뭐하지, 근데? <laughs> 영상도 찍어준대요. 고마운 친구야. <laughs> 간다? 아, 덥다. 지금 한 1시간 정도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배가 고픕니다. 마지막으로 저기서 사진을 좀 찍겠습니다. 야, 예쁜데? 여기서 어떻게 찍어야 예쁠까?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행궁동으로. 우리 1번이 애구공이고 2번이 무슨 파스타 양식이었고 3번이 이치하치 일식이었나?
아, 파스타 양식 빼고.
그럴 거야.
아, 거기 괜찮았다고 했던 것 같고.
그래서 정하고 갈까?
응, 응. 어떤 게 넌 더 땡겨?
나 칼국수만 아니면 될 것 같아. 너무 더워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밥 먹기 전에 시간이 좀 남아서 잠깐 소품샵에 왔습니다. 아야, 아야. 와, 예쁘잖아. 예쁘다. 밥 먹으러 갑니다. 애구공. 에피타이저. 치즈 스테이크랑 갈릭 어쩌고 오믈렛.
아, 샐러드도 맛있을 것 같아.
상큼. 약간 유자 맛? 먹어봐야지.
맛있어? 응? 생각보다 맛있어?
맛있어.
그때 먹었던 게 맛있어? 이게 맛있어?
다른 맛 먹었었던 것 같은데?
진짜.
응. 근데 이게 맛있어.
아, 그래?
응. 대박. 진짜 팍팍 먹어봐. 맛있어.
응, 응. 맛있어. 근데 이거 무슨 맛이지? 치즈 맛인가? 스파게티 맛?
아, 맞다. 치즈? 응.
음.
맛있다. 카페에 왔습니다. 경안동. 근데 왜 문이 닫혀있지? 아, 저기가 문이구나.
아, 그래?
<laughs> 자리가 있을까? 어? 예쁜데? 우와, 진짜 예쁘다.
어.
미쳤다. 우와, 너무 좋다. 헐. 완전 한옥이네. 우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런 다락
이번에 일본으로
빙수를 시켰습니다. 빙수, 팥빙수, 아메리카노.
그거 그게 재밌어. 밥도 나오잖아.
아, 생명수 한 잔.
아, 그래. 거의 1인당 지금 그러니까 지금 유니버셜 스튜디오 예약했지?
아, 미쳤다.
오사카.
어, 유니버셜 스튜디오 예약했지?
살 것 같아. 너무 맛있다.
가면 5명, 도쿄 in 오사카. 오사카 유니버셜은
약간 덜 달다.
그치? 안 달아. 엄마가 좋아할 느낌이야.
토요일 주일 거의 A야.
이런 어르신들이 좋아할.
그리고 막 월요일, 화요일.
진짜 안 달아. 이건 팥이 이렇게 안 달 수가 있구나.
그러니까 아니 가격이 달라지는 거야.
신기한데?
그래서 이때 휴일이 있다.
근데요? 좀 멀다, 멀다.
핸드크림 바를래?
줘봐. 아, 너무, 너무 많아.
얼마나 발라? 아, 그래? 내, 어, 많다며.
돌아가는 거야?
아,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우와, 이거 향 좋다.
나도 엄청 고민하다가 그냥 올리브영에 샀어.
응. 아, 스킨유 알바하면서 공부했지.
아,
여기 샤워젤도 있어. 찍어줄까? 들고 있어? 삼각대.
응.
인간 삼각대.
됐어. 고마워. 같이 찍을까?
글쎄.
이제 그러면
<laughs>
이야.
눈 뒤집어, 그거. 눈 뒤집어.
어, 이거 어떡해?
아, 못해.
너 잘하던데?
잘해? 난 내 얼굴 못 봐서.
아니, 너무 잘하는 거 아니냐고.
너도 해봐. 카페 갔다가 나왔고 수원화성 찍먹하고 가겠습니다. 아, 뜨겁다. 예쁘다, 예뻐. 이 우산이 없으면 난. 여기는 화서문이라고 하네요.
아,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보고 절로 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절로 가면 되겠다.
응, 응. 알겠어. 여기 단청이 이렇게 옛모습 그대로 있답니다. 멋있어. 좋다. 와, 열기구도 보이네. 저기 열기구도 보입니다. 저거 타봤어요.
여기? 열기구?
열기구. 저기.
우와.
<laughs> 지금 타면 더 뒤질걸?
우와.
나는 겨울에 탔어.
아, 겨울에 타서 좀 그렇다.
지금 타면 더울 것 같아.
아, 지금 타면 좋을 것 같아.
왜냐면 겨울에 추워 죽는 줄 알았거든.
아, 근데 뭐 탈만하지? 그래도 한번,
응, 한 번쯤? 노을 질 때 타면 예뻐.
아,
아, 예쁘다, 구름이랑. 여긴 탭이라는 곳입니다. 오, 패키지.
너무 예쁘지?
약간 빈티지스러우면서 예쁘다. 아, 문 열었겠지?
어, 문을 안 열릴 수도 있나?
열었을 것 같아.
어, 어.
소품샵.
어, 어.
에에에.
에, 에, 에.
<laughs>
너 신고할 거지?
우와, 너무 예쁘다. 키링들 귀엽다. 우와. 멋있는데 이거? 하나 살까? 레드 윙스. 약간 내 취향. 찜해두겠습니다.
아, 저기서 마음에 드는 키링 하나 찾았는데 살까 말까 생각 중.
아, 진짜? 헐, 사, 사, 사.
이따 봐줘, 너가.
어, 어. 아니, 여기 좀 이쁜 게 많은 것 같아.
오, 진짜 유니크한데?
응.
환장하겠네. 흔하지 않은 이런 느낌 너무 좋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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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빈티지한 게 더 예쁜 게 나아.
<laughs> 완전 옛날 클래식 안경인데? 이거 내가 쓰면 큰일 나겠다. 한번 써볼까요? <laughs> 써볼게요. 갑자기 일본인 된. 여기도 거울이 있네요. 여기 너무 잘 왔다. 반지. 미쳤네. 너무 예쁜데? 우와, 목걸이도. 코다마. 너무 귀엽잖아. 저는 자꾸 이게 마음에 걸려서 아마 살 것 같습니다. 어디 갔어? 레드윙. 이거. 아, 난 이게 나은 것 같아.
아, 그래?
뭔가 파란색 있어서 난 좀 포인트 주기 좋다 할까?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너 맘대로 해. 헐, 너무 귀엽다. 코다마다, 코다마. 소품샵에서 키링 사고 이제 스티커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 현재 시간 6시. 스티커 치즈. 아, 시원해. 아, 나 이거 할래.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이거?
응. 우린 귀여우니까.
오케이. 이거 할래, 이거 할래.
어려워. 네. 오! 스티커 사진. 이거 못 꾸몄고 나머지는 뭐 추억이다. 자를 거야? 나는 안 잘라.
어, 나도 안 자를래.
응. 좋았어. 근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
응.
만족.
있나?
안 돼, 나랑만 가야 돼.
뭐, 언제는 뭐 겨울에 만나야 되지 않냐고 이래놓고서는.
밀당하기. 서울에 하나쯤 있겠지. 나도 너무 만족스럽다.
응.
좋다.
방화수류정으로 가고 있습니다. 좀 올라가야 돼. 아, 여기가 화홍문인가 보다. 오르막길 괜찮으세요?
네.
저기까지만 가면 돼.
알겠습니다.
꽃이 예쁘게 폈구나. 아, 길이 기억이 안 나네. 일로 내려갔던 것 같은데. 아이고, 덥다. 여기다. 아마 내려가서 보면 예쁠 거야. 이거지. 이 푸릇함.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서 사진을 조금 찍겠습니다. <laughs> 아, 이제 수원역으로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화수류정 최고. 진짜 어느 각도에서 봐도 예쁘다. <laughs> 띠놀이. 여기 사는구나. 좋겠다. 안녕. 잠자리다, 잠자리. 그냥 눈 딱 감고 가는 거지 뭐. 엄마 잠자리. <laughs> 무서워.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수원역에 왔습니다.
그래도 같이 있을 때 먹는 게 좋지.
이걸 먹어야 내가 살 수 있어. 열차 타러 갑니다. 이제 수원 여행 끝. 배고파서 이거 먹으려고. 집에 가자.
아니면 가야.